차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행정관님, 요청하신 장비 시연회가 준비되어 언제든지 원하실 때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시연회 시작하려면 시작을 누르십시오. 튜토리얼 건너뛰기를 누르면 시연회 건너뛸 수 있습니다. 명하십니까 행정관님? 상황을 보고하겠습니다. 최근 프로토스가 차우사라 거주지를 파괴함에 따라 행성계 내 연합 교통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연합 세력은 외곽 지역 행성계들의 보안을 강화했으며, 이 거주지 역시 폐쇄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관님이 식사하시는 동안 연합의 암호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메시지를 재생합니다. 반각군 행정 왕위군 알파분대 소속 에드몬드 듀크 장군이라 하네. 연합에서 이 행성 전역에 격리 명령을 내려 48시간 내에 폐쇄 절차를 시작할 예정이네. 거주민들과 함께 외곽의 황무지로 이주하게. 지선을 이행하는데 문제는 없겠지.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현지 보안관 제임스 레이노에게 연락해 이주민들을 만나 황무지까지 호송해 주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c 미 m e Mida. y o 아주 좋아! 재미있 t n o 미 a gun. 아주 신나는 건재미 m y 이거 아주 신나는 o m e Mida. You are 신나는 건 재미있겠군. 납니다. 재미있겠군. That's true.